영 세부터 백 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책 사랑방입니다. 위쪽 사람, 아래쪽 사람. 어떤 이야기일까요? 우리 지구는 동그랗게 생겼죠? 동그랗게 생긴 지구에 위쪽에 사는 사람과 아래쪽에 사는 사람이 생활은 어떤지 세계 여러 나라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보게 하는 책이네요. 칠레에서 태어난 이 작가는 바르셀로나, 중국, 홍콩 등 세계 각국을 돌아다니면서 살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우리 함께 책 속으로 들어가 봐요. 동그란 지구를 이렇게 쫙 펼치면 여섯 개의 커다란 대륙으로 이루어졌대요. 위쪽과 아래쪽 지도 한번 볼까요? 여러분이 살고 있는 한국은 어디에 들어갈까요? 맞아요. 오른쪽 아시아에 들어가 있어요. 위쪽 사람, 아래쪽 사람, 팔로마 발디비아 글 그림, 출판사 도미솔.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어요. 두 종류? 어떤 사람일까요? 이렇게 위쪽에 사는 사람, 아래쪽에 사는 사람. 위쪽에 사는 사람들은 아래쪽에 사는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요. 아래쪽에 사는 사람들은 위쪽에 사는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요. 거꾸로 있는 것만 다를 뿐. 위쪽 사람은 아래쪽 사람들이 다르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나요? 정말 다를까요? 아래쪽 사람은 위쪽 사람들이 다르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모두 다 똑같답니다. 비록 작은 차이점이 더러 있지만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여러분이 찾아보세요. 위쪽 사람들이 수영복을 입을 때 아래쪽 사람들은 우산을 쓰고 다녀요.
한쪽에서 봄이 시작되면 다른 쪽에선 가을이 시작돼요. 위쪽이 씨를 뿌리는 때라면 아래쪽은 곡식을 거두는 때랍니다. 위쪽 사람들은 내려가고요. 아래쪽 사람들은 올라가요. 위쪽 사람이나 아래쪽 사람이나 때때로 하늘을 나는 꿈을 꾸어요. 하지만 대체 누가 위쪽 사람이고 누가 아래쪽 사람이죠? 여러분은 구분이 가나요? 위쪽과 아래쪽 사람. 때로는 거꾸로 사물을 볼 수 있어요. 때로는 거꾸로 사물을 볼 수 있어요. 위쪽과 아래쪽 지도. 여러분은 이 그림책 동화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위쪽 사람과 아래쪽 사람은 정말 다른 걸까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지금까지 위쪽 사람, 아래쪽 사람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선생님이 세계 여러 나라 수상작가 책 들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